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오박사입니다. 첫 템은 지팡이 탈론 시작해볼게요. 삼 골드에 재조합기 나왔고요. 갈리오 페어 사주고요. 탈론도 페어네요. 일단 다 사줍시다. 음전자 나왔고요. 갈리오 이성. 이러면 앞라인이 붙어줬으니까 무난하게 이온 충격기 빌드업 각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람머스랑 곡궁 나와줬네요. 자, 첫 번째 증강체. 현재 앞라인 갈리오 이성이 붙어있고 이온 충격기로 강하게 빌드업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이번 판 제가 생각하는 현 메타에서 가장 사기인 증강체 수완가 운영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상황에서 가장 강하게 필드를 구성하려면 람머스는 그냥 써주고 레벨업해서 피오라 갱플로 결투가 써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는 삼 렙이고 약한 상대니까 일단 템은 안 써도 되겠죠. 수완가 삼 골드 받아주고요. 이게 수완가가 십 원 단위로 받는 이자는 없는 대신 매라운드 삼 골드씩 줍니다. 하지만 연승연패 이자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물들을 다 사면서 가장 강하게 내면서 연승이자 플러스 수완가 삼 골드 받아주는 게 가장 좋겠죠. 자, 그래서 갱플 대신 닐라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이번 상대도 연패하고 있는 상대니까 템을 또 아껴줘도 될 것 같네요. 잭스 나와줬고요. 이거는 레벨업을 해서 잭스를 단일로 써도 굉장히 좋거든요. 연승 이어나가기 위해서 레벨업하고 템 써줄 생각 해줍시다. 왼쪽 세 개 팔고 레벨업 해줄게요. 태블판에 이성작 두 개 돼있는 상대 만났으니까 이온 충격기 갈리오 써주고요. 곡궁까지 잭스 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수완가가 나왔을 때는 이자 신경 안 쓰면서 비싼 기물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초밥 우선권이 없으니까 남는 템 중 비싼 거 먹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음전자 먹어줄게요. 잭스 피바락이나 수은각을 보거나 아니면 탱커에게 용발 같은 방템 생각할 수 있겠죠. 당장은 템은 안 써줄 것 같아요. 자, 일단 싸움꾼 올려보고 자동방어 체계도 확인해볼게요. 이거는 아군 전체 주문력이 가장 좋겠네요. 골라줄게요.
계속해서 가장 강한 필드가 무엇일지 생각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자동방어체계 아군 모두 강해지니까 써주면서 바이 대신 람머스 써주는 게 가장 세겠네요. 현 메타가 reroll deck과 삼 코스트 기반 덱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수완가로 레벨업 타이밍도 빨리 잡고 남들보다 빠른 reroll 타이밍으로 덱 기반을 정할 수 있어서 현 메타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캐리 기물이 잭스가 나와있고 이온 충격기 빌드업 중이니까 싸움꾼 잭스나 위협 카이사 쪽을 봐줄 것 같아요. 사 연승 좋구요. 자, 만날 상대들 보니까 한 팀 정도는 레벨업을 해야 확실하게 연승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벨업해서 람머스 하나 더 써주도록 할게요. 자, 정찰을 해보니까 이번 판은 정찰단이랑 위협 쪽을 보는 사람도 있고 특등사수나 결투가 쪽 보는 사람들이 많이 보여서 잭스 쪽이 빈집으로 보이니까 저는 싸움꾼 잭스 쪽을 보도록 할게요. 자, 크립에서 대검 나왔고요. 연운도 나와줬습니다. 자, 이러면 피바라기 잭스 해주면 되겠죠? 갈리오가 이성이니까 알리스타로 마스코트까지 받아주고요. 피바라기 잭스 해주면 되겠죠? 두 번째 증강체는 잭스 덱에 어울리는 증강체가 없죠? 돌려줄게요. 이러면 권투교습 먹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연승을 했다면 빠르게 칠 레벨 가서 reroll을 돌려주면 됩니다. 자, 사싸움꾼 가능하니까 이제 마스코트는 정리해주고요. 계속 reroll 돌려줍니다.
용의 숨결이다.
자, 이러면 사싸움꾼 올려주고요. 람머스 이성 붙여줍니다. 시간템 없으니까 일단 아우솔 써줘도 괜찮아 보여요. 이온 충격기도 람머스에게 줄게요. 일단은 람머스를 육싸움꾼 기반이 제대로 잡히기 전까지는 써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현 메타에 왜 수완가가 가장 사기인지 설명이 되겠죠. 삼 라운드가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삼 라운드 피관리가 중요하고, 동시에 삼 코스트 기물이 강해서 삼 코스트 메타인데 수완가를 먹으면 빠르게 레벨업 하면서 reroll을 돌리고 삼 라운드를 강하게 가져갈 수도 있고, 이자 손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잭스 덱에 필요하지 않은 람머스 이성이나 아우솔 같은 기물들 써주면서 약한 타이밍 없이 계속해서 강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수완가를 먹고 운영을 하면 순방이 이미 확정이 됩니다. 자, 리신 이성 계속해서 reroll 돌려줍니다. 칠 레벨에서 모든 기물 이성작 될 때까지 이성작 해주고 팔 렙 각을 보면 되거든요.
초밥에서는 곡궁 먹고 잭스 고연포 해주도록 할게요. 자, 계속 reroll 돌려줍니다. 세주아니 나왔고요. 자, 이러면 육사암꾼이 가능하죠. 르블랑이랑 아우솔 대신 이제 육사암꾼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잭스 페어니까 reroll 좀 더 돌려볼게요. 까비. 자, 고연포 잭스 주고요. 이러면 아우솔 정리하고 리븐 페어를 가져갑시다.
그러다 물린다.
계속 돌려줍니다.
이날만 기다렸.
리븐 이성. 자, 잭스 이성이랑 소라카 한 마리가 나와줄 때까지만 reroll 돌려주고 돈을 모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약한 타이밍이 없게끔 계속해서 reroll 돌려서 필드를 강화해주면 돼요. 벌써 하위권이랑 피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자, 크립에서는 지팡이 뒤집개, 벨트, 갑옷 나왔고요. 일단은 계속 reroll 해줍니다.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시작해볼까? 시작해볼까?
잭스 이성. 일단 여기까지 해주고 템 설계를 태블망 하나 만들어 줄게요. 마지막 증강체까지만 보고 이 덱은 뒤집개가 딱히 필요 없기 때문에 뒤집개를 재조합기 써줄 생각 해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초밥 우선권이 없어서 포온의 각을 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수완가의 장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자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 필드가 모두 이성작이 됐으면 상대가 가는 덱 기물들을 이렇게 창고에 사놓고 견제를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증강체는 전투 마법사 아니면 보석연꽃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싸움꾼 잭스 덱을 할 때는 보석연꽃보다 전투 마법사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투 마법사 골라줄게요. 자, 말씀드린 대로 뒤집개가 필요 없기 때문에 뒤집개 재조합기 돌려볼게요. 자, 이러면 소라카템으로 쇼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남아있는 지팡이로 잭스 삼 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구인수나 복원 해주면 되겠죠. 자, 소라카 나왔고요. 이러면 이제 람머스를 빼주고 쇼진 소라카에게 주고, 태불망이랑 이온을 리븐에게 줍시다. 자, 이러면 reroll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고 피가 많으니까 팔 렙 가서 기물 하나 추가해주면서 덱 강화해주고 팔 렙에서 잭스 삼성 봐주면 됩니다. 팔 레벨에는 이 조합에서 벨코즈를 하나 추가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초밥에서는 곡궁이 남아줬네요. 이러면은 곡궁 먹고 구인수 잭스 해주면 되겠죠. 자, 구인수 만들어서 잭스 주고요. 말씀드린 대로 자, 레벨업을 해서 덱 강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잭스 하나 더 나왔고요. 일단은 에코로 방패대를 받고 벨코즈가 이성이 찍히면 그때부터 벨코즈를 써주도록 합시다. 자, 똑같이 팔 레벨에서도 reroll만 계속 돌리면서 필드를 계속 강화해주면 됩니다. 자, 상대는 유미 reroll deck이고요. 레벨업 하면서 방패대가 하나 더 들어갔기 때문에 할만하죠? 나이스. 계속 연승 이어나가줍니다. 자, 레오나 나왔고요. 이러면은 에코 대신 레오나 써도 되고요. 일단 reroll 더 돌려볼게요. 벨코즈 페어. 자, 벨코즈 이성 나와줬네요. 이러면은 그냥 벨코즈 이성 써줍시다. 자, 이 조합이 팔 레벨의 잭스덱 가장 최적화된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배치는 이런 식으로 이온 충격기나 방템을 끼고 있는 탱커를 잭스 앞에 두고 세주아니 궁을 저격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십오 연승까지 좋아요. 자, 벌써 사 라운드 creep 전에 두 명이 죽었죠. 이런 식으로 수완가로 템포 운영을 해버리면 상대방들이 숨을 못 쉽니다. 자, creep에서 갑옷 나왔고요. 이거는 갑옷 하나 더 먹고 덤불조끼 만들어 줍시다. 계속해서 reroll 돌려주면 됩니다. 리븐, 잭스. 이러면 리븐이랑 잭스 둘 다 삼성이 가능하겠네요. 블리츠 이성 붙었고요. 세주아니도 페어 나왔죠. 자, 덤불조끼도 리븐에게 줄게요.
자, 벌써 순방했죠? 계속해서 reroll 돌려주고요. 세주 이성, 소라카 페어. 상대방들 덱 파워 보니까 소라카 이성에 잭스랑 리븐 삼성 찍히면 일 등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븐. 자, 이제 리븐 두 장이랑 잭스 두 장 남았죠. 잭스도 한 장 남았네요. 벨코즈도 팔고 reroll 돌려봅시다. 까비. 자, 상대방도 똑같이 삼 코스트 캐리 덱인 카이사 캐리 덱인데 상대방은 삼성각을 못 보고 있죠. 상대방이 절대 못해서 삼성각을 못 보는 게 아닙니다. 이번 판에 우리가 템포를 엄청 빨리 달리면서 상대방들이 피가 빨리 깎이니까 레벨업 타이밍도 한 템포 빨라지고 reroll 타이밍도 한 템포 빠르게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돈을 모아서 reroll할 여유가 없었겠죠. 이렇게 수완가를 활용할 줄만 알면 이만큼 사기입니다, 여러분. 자, 벌써 일 대 일이네요. 자, 초밥에서는 블루 먹어주도록 할게요. 자, 삼성 찍어봅시다. 잭스 삼성 나왔고요. 어, 리븐도 삼성 나왔고요. 좋아요. 자, 유미덱도 초반에 엄청 잘 풀리면서 피가 많이 남아있네요. 그리고 지금 소라카가 이성이 나오지 않았고 상대가 유미 캐리 덱이니까 이거는 블루를 벨코즈에게 주면서 유미를 씨씨기로 묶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블루를 벨코즈에게 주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러면은 잘하면 피백 우승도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자, 소라카 이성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까비 나오지 않았네요. 배치만 집중해봅시다.
아, 아쉽게 피백 우승은 하지 못했고요. 까비. 자, 지금 보면 우리는 소라카 이성 말고는 reroll 기대치가 없죠. 자, 상대방 필드를 봤을 때 상대방은 저게 지금 value가 최종 value거든요. 우리가 피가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돈을 모으면 구 레벨을 갈만합니다. 구 레벨 가서 방패들을 추가해서 마법 저항력을 올리거나 오코스트 value 기물을 활용해도 상대방을 이길 수 있겠죠. 지금부터는 reroll을 멈추고 배치만 집중해 봅시다. 자, creep에서는 침장이 가장 좋겠네요. 침장 골라줄게요. 확실히 유미덱이 완성되면 세긴 하네요. 지금 전투구도를 보니까 한 끗 차이로 지는 것 같거든요. 구 레벨을 가거나 배치를 완전 대승하면 충분히 이길만해 보입니다. 자, 일단 세주아니 배치는 저격 성공했고요. 이길만해 보이는데요? 좋아요. 자, 이번에도 세주아니 궁각 괜찮죠? 자, 유미 스턴 바로 들어가고요.
나이스. 자, 이제 한 턴만 이기면 됩니다. 자, 마지막 초밥에서는 총검이 가장 괜찮아 보이네요. 총검 먹읍시다. 총검은 소라카에게 줄게요. 자, 다음 턴에 구 레벨이 가능하니까 이번 턴에 지더라도 다음 턴에 구 레벨에 가서 확실히 이기면 되겠죠. 오, 자, 이번에는 상대가 배치를 잘 피했어요. 까비. 괜찮습니다. 저희는 다음 턴에 구 레벨이 가능하니까 구 레벨에 가서 이기면 되겠죠. 레벨업해서 방패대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이러면은 레오나가 가장 좋겠죠? 그리고 전투구도를 보니까 어차피 블루를 끼고 있는 유미에게 침장을 맞추는 것보다 상대방 메인 탱커인 갈리오에게 침장을 맞추면 그만큼 상대방이 탱킹력이 무너지겠죠? 침장은 갈리오에게 맞추도록 할게요. 이러면 갈리오 궁이 늦어지면서 상대방 탱킹력이 많이 무너지겠죠? 오, 그리고 리븐이 유미 쪽으로 파고들었어요. 이러면 이긴 것 같네요. 나이스. 지지. 자, 지금까지 수완가 운영법을 활용한 싸움꾼 잭스덱 강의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